나 아까 모카 방송에서 테러 당했어, 럭키야.
무슨 테러?
10초만 경험해볼래?
아니, 난 싫어!
10초만 경험해볼래?
원두단 니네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니네가 내 방송에서 뭘 할 수 있냐고. 아니,
방송으로 잡아볼까요?
아니 미친 사람들아 그만해. 채팅이 안 보여요.
없네.
향대감이 주최하는 OX 퀴즈에 참석하게 된 럭키.
그냥 조용히 구석박탱이 가서.
빼빼로라는 거지.
진짜. 힘들어. 힘들어. 벌써 기빨려. 어머, 세노다. 어머.
전혀 기빨릴 이유가 없지.
어허, 한복을 입지 않았어?
아니, 본인 루세이아 사람인데 어떻게 한복을 입어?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는 것을. 어허.
어우, 꼴럭기. 어우.
상도덕이 없구만.
반반 엔용.
아, 엔용이.
럭키 나 어때?
어머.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너무 무서워, 엔용.
아니야, 나 귀엽게 응원도 해줄게.
<laughs> 무섭다고. 아, 유콘.
럭키.
뭐야? 가슴이 왜 이렇게 커?
나 예뻐졌지?
아니, 근데 흉부가 왜 이렇게 커?
아, 나 잘 보고 있어봐. 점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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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 미쳤나봐. 아니, 조신하게 가만히 댕겨, 알겠지?
아, 알겠어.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여기서 좀 숨어도 될까요? 숨 막혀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히히, 숨어있어야지. 이러고 이제 두바이 초콜릿 먹어야겠다. 이 정도면 나 하나 사라져도 뭐.
아니, 럭키.
뭐야. 뭐야. 설백 hi?
럭키 거기서 뭐해?
이분이 나 숨겨주고 있어. 너도 와, 너도 와.
아, 그래? 그럼 나도 같이 숨겨주시면 안 되나?
너 김설백 오늘 왜 이렇게 적게 입고 왔어? 응. 아니, 엘용 너무 무서워 뒤에.
아니, 굉장히 거대하시네요.
저 엄청 큰가요?
넓어요.
넓어요는.
크다기보다는 넓어요.
<laughs>
그렇게 시작되는 OX 퀴즈. 나름 진지하게 퀴즈를 풀어가던 중 참을 수 없는 어떤 문제에 도달하는데.
첫 봤다고.
이거는 쉬운
발해는 해동성국으로 불리기도 하였다. O, X.
불리기도 하였다.
저요, 저요. 저 말할 거 있어요. 해동성국의 반대말은 냉동성국입니다.
아, 그렇군요. 잠깐만, 럭키 수저. 그러면은 그 냉동성국이라고 말한 이유가 있는가?
죄송합니다. 아! 아! 깜짝이야! 아! <laughs> 이 쓰레기야!
원래 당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이 쓰레기!
럭키 냉동
<laughs> 냉동 성국 let's go!
뭐야? 럭키 언제 왔어?
나 냉동 성국 let's go 하다가 져버렸어. 향아치가 나 암살시켰어. <laughs> 어, 뭐야?
럭키!
어? 뭐야? 모카이.
나 설백이랑 저기 패배자 모임하고 있었어.
나 아까 모카 방송에서 테러 당했어, 럭키야.
무슨 테러?
돈의 테러. 야, 럭키야 궁금해? 10초만 경험해볼래?
아니, 난 싫어!
10초만 경험해볼래?
10초만 경험해볼래, 럭키야?
난 원두단 싫어!
원두단이 싫대, 모카야.
아, 럭키가 원두단이 싫대! 럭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난 원두단 이기는 방법 알고 있어.
뭐죠? <laughs> 너도 팔찌 걸려 그러지? <laughs> 얘도 팔찌 걸어놨어.
나 채팅 후원 받았어. 원두단 니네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니네가 내 방송에서 뭘 할 수 있냐고.
럭키의 이 한마디는 원두단의 마음에 큰 불씨를 지폈다.
뭔가 렉 걸려서 껐다 켰어.
야, 럭키야.
어?
구독이 된다는데?
아니 미친 사람들이네.
럭키야.
아 가세요.
럭키야, 구독이 된대.
가세요라.
구독
모카 방송에 쏘세요.
럭키야?
아니 계속 구독하잖아. 막아봐.
야, 구독 잘 올라온다, 럭키야.
아 빨리 막아보라고.
야, 럭키야, 구독
막아보라고. 구독 이거 못 끊는다고. 나 파트너라고. 그 원두단님들 죄송해요. 빨리 그냥 그만하세요. 아니 다 닫아놨어. 후원도 닫아놨는데 구독으로 뚫고 들어오는 거 얼탱이가 없네.
죄송한데 저희 방 채팅으로 님네 시청자들이 채팅을 못 치고 있다고.
아니 그래 원두 때문에 우리 방 애들이 채팅 못 치고 있어. 테러 받고 지금 너무 힘들어. 우리 방도 딸깍 하면 되는데. 우리도 딸깍 테러고? 우리도 딸깍 테러고?
여기서 딸깍이란 럭키가 생방송에서
아, 딸깍하면서 돈 벌고 싶다
라고 발언한 이후로 딸깍하면서 후원을 하는 밈입니다.
모카야, 방송에다가 아니 지금 내 앞에서 딸깍이라고 말해볼래?
딸깍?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럭키의 광기에 호응해줘야겠구나.
뭐 해준대? 아니 미친 사람들아 역공하지 말라고! 아니
방송으로 잡아볼까요?
아니 미친 사람들아 그만해! 아 다르잖아요 레벨이! 채팅이 안 보여요!
없네.
살려줘 그만해. 내가 졌어. 그만해.
말지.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죄송하다고요? 사과해야 되나요?
죄송합니다 하면서 돈을 쏘지 말고 물러가!
아니 모카님.
네.
스탑이라고 한 번만 <laughs> 말씀해주세요.
오케이, 스탑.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재밌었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소름 돋아. 저러고 진짜 멈춘 게 진짜 미친 사람들 같아 진짜. 야, 모카야.
어.
꼭 평생 해라. 방생하지 말고. 꼭 니네 방에서만 지고 있어야 되는 애들이다.
아니, 럭키야, 너랑 나랑 힘을 합쳐서 모카를 물리쳐볼래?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합쳐도 안 될 것 같아.
아니지, 너랑 나랑 합치고 원두단도 우리랑 합쳐서 모카를 공격하는 거지.
이게 무슨 소리고.
나만 아니면 돼!
아, 화력이 약하네. 아, 보여줘?
화력이 약하네?
원두의 광기를 보여줘?
원두 가만히 있지 마.
알았어. 궁금한 거 같으니까 내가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보여줄게. 우리 방 광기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줄게. 갑니다.
따따따란 따따따따따따란.
저게 바로 리치 여왕이구나.
와, 얘들아, 렉 걸린다. 방송 튕길 것 같아.
알바야.
아, 야, 노란색 쏘지 마라. 야, 나 방송 튕길 것 같아. 야, 나 진짜 튕겨. 야, 나 진짜 튕기.
넘어가요.
하신 다음에 오로가
해자도 발전 안 하고?
오늘 문제 푸는 거보다 모카 테러가 제일 힘들었어. 나 사실 사람 만나서 기빨릴 뻔했는데 네가 제일 기빨려, 모카야.
아, 괜찮아. 후원 내역 보면 그래도 좀 나을 거야.
아니, 그건 근용 치료잖아.